강남 컨테이너입니다. 여기 보면은 2층으로 이제 다락형 컨테이너, 이거는 이제 우리 집밖에 없어요. 이거는 제가 특허를 내고 하는 거라서 여기 들어가시면은 여기 이제 다락이 보이죠? 이제 다락방이 있고, 여기 보면은 이제 작은 안방이 있어요. 작은 안방 이래 보시면은 이제 방도 할 수 있고 옷방도 할 수 있는 방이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다락이 이제 수납 계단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내리면은 이제 수납 계단, 그리고 이제 올라갈 수 있어요. 이렇게 올라갈 수 있고, 위에도 올라가면은 여기 이제 사람이 앉아도 앉을 수 있게 머리가 조금 이제 남아있죠. 공간도 보다시피 엄청 넓어요. 한 3명 정도는 충분히 이제 누워서 쉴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참 아래로 다시 내려가죠. 위에도 이제 판넬이 다 있어서 엄청 따뜻해요. 내려가 볼게요. 계단은 이제 뭐 쓰지 않을 거면은 이제 올리셔도 돼요. 이렇게 수납할 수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도 이제 원목 싱크대 하고, 이제 물통은 좀 크고 이제 하이라이트 들어가고, 이제 싱크대 수납장 여기도 이렇게 수납이 되고요. 위에도 똑같이 여기는 이제 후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면에 보시면은 이제 통유리로 됐어요. 이제 햇빛이 잘 들어오고 이제 안에 온도를 맞출 수 있게 따뜻하게. 그리고 여기는 커튼도 있고요. 그 주방 등도 보시면은 LED로 된 건데 이제 엄청 커요. 엄청 밝고, 여기도 이제 거실도 LED가 있고, 여기도 이제 분전함 이제 다 분열이 되어 있어요. 2층까지. 예, 정확하게 다 돼 있죠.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주방 옆에 보면은 바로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 보면은 이제 변기랑 세면기랑 이제 온수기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창문을 보시면은 이게 이제 다 폐허창. 근데 요거는 이제 뭐 단열 추가하시면은 이중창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밑에 장판은 이제 전기온도 판넬, 모니터 장판 마무리, 그리고 이제 석고 도배는 다 똑같습니다. 네.
예, 오늘 다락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